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안전하게 신체 활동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밥도 급하게 먹으면 체하듯이 신체 활동도 갑자기 급하게 하면 사고가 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체 활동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운동 순서를 지켜서 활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시간에는 올바른 운동 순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준비 운동 단계입니다. 주 운동을 하기 전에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 다치지 않도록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 운동이란 내가 주로 하게 될 운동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주 운동 단계입니다. 가장 많은 시간 동안 하는 활동이며 체력 및 여러 신체 능력을 길러줍니다. 세 번째는 정리 운동 단계입니다. 주 운동을 마친 뒤 몸을 편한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많은 친구들이 준비 운동은 나름 잘하지만 정리 운동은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정리 운동을 하지 않게 되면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 정리 운동도 꼭 해줘야 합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세 줄로 요약해 볼게요. 첫 번째 준비 운동, 두 번째 주 운동, 세 번째 정리 운동. 꼭 기억하고 실천하세요. 이제 배웠으니 한 가지 신체 활동을 정해서 알맞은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해봅시다.